자, 그러면은 이제 능력을 나눠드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배고프시죠?
저
밥, 고,
네.
잠시만요.
예, 잠깐 빨리요. 빨리 가. 자, 고기 한 사람당 열 개씩 나눠드릴게요.
어,
일단 능력이 있어.
열 개. 열 개. 아, 맞다. 이거 기본템 지급되지 안 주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능력!
예, 예.
능력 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나 왜 어디가. 자, 시작합니다. 브이에이 스타트. 어. 시작합니다! 열 명.
어, 뭐야. 잠시만, 저 서버 나갔거든요?
어, 안 되거든요?
아니, 서버 나, 됐어요, 됐어요.
잠깐, 스탑. 다시, 다시 합니다.
<laughs>
잠시만요. 저, 아, 이상해.
빨리 오셔야 됩니다.
네.
왜 아무도 안 보여? 왜 아무도 없어?
어, 저 오피, 오피 빼시면 안 돼요.
우리 팀 어디 갔어?
어, 또 서버 주소 이거 이제 빼야지.
어디 갔죠?
우리 팀, 저, 님 팀 다 들어와 있거든요? 알 어쩌거니 별풍선 한 개를 팬클럽까지 감사, 감사, 예, 감사합니다.
들어왔다고요? 무슨 리신 됐어?
예, 님이 리신이거든요. 한번 빨리 나갔다 오세요. 알 어쩌거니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여기 계속, 뭐야, 이분 옷이 왜 이래?
템, 어, 나한테 다 주시는 거구나. 자, 그럼 다 되셔, 다 됐죠? 지금 보여요?
예, 예.
어, 시작합니다, 다시.
네.
자, 시작합니다. 총 인원수 열 명.
<laughs> 능력, 능력을 잘 골라야 돼, 이거.
튕기지.
어, 나가면 안 돼요.
아니, 계속 튕겨서.
오류를 발견했습니다.
어, 뭐지?
버킷 버전 일 점 이 점 사가 아닌 일 점 이 점 오를 써주세요는 괜찮, 필요 없네요.
능력이 일 회 한해 변경 가능합니다.
과연, 어! 봅니다.
임시로 능력이 할당되었습니다. 아유, 여러분, 저희, 저희 팀들 모두 미소 방송 나가주세요. 혹시
예, 상자 나오세요.
자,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왜 뭐라고 쳐야 돼요?
브이에이 help, 바 브이에이 help 쓰시면 됩니다.
과연! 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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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뭐야.
쓰레기 나왔네.
오, 개 좋네.
개 좋은 거 걸렸고요.
예.
이거 다시,
어, 잠깐만.
아, 쩐다.
다시 하는 건 어떻게 해요? 아이고.
어, 진짜.
어머! 어머! 어머!
미치겠다, 진짜.
망했다, 망했어!
아, 마- 망했어요. 와, 우리 사기다. 나 그냥 나 혼자 해도 되겠다.
미치겠다!
일 대삼 해도 되겠다. 일 대삼 해도 되겠다.
아, 그래요?
네. 저 지금 진짜 개사기인데요?
제발. 자, 대, 준비되셨죠? 자.
아, 이게 뭐야. <laughs>
오, 자, 저희는 스카이프 따로 팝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네.
자,
아, 어떡해.
여러분들 바로 뭐 할지 아시죠?
네,
나무 캐러 갑시다.
네.
어디 있지? 어, 저는 왜 이 갑옷이랑 없죠?
어?
입고 있을 건데.
입고 있어요, 입고 있어요.
나 왜 안 보이지, 입고 있는 게?
빨리 빨리! 이거 급해요 지금. 빨리 빨리 빨리. 나무는 이십 개씩 캐시고 캐고 바로 들어갑니다. 나무 이십 개씩.
네.
어, 여러분들 능력이 어떻게 되죠 지금? 능력.
아, 저 완전 쓰레기 걸렸어요.
에스랭
어떤 거죠 능력? 여러분들의 능력?
공격
<laughs>
저 울프족이요.
어떤 거 오, 서, 설명해주세요 울프족.
어, 뭐지? 구십 초 쿨 타임 있고요.
네.
육십 초 동안 양, 뭐지? 주변에 늑대가 여섯 마리. 대신 저를 공격하지 않고 남이 공격하면 그 사람만 공격해요.
오. 오, 또 다른 분?
음, 싫어요.
어, 고기, 고기. 자, 수빈님 말씀해주세요.
저 돼지족이요.
돼지족이요?
<laughs> 네.
그게 뭐 하는 거죠?
능력 사용 시 자신의 주변에 돼지 다섯 마리를 소환한대요.
어.
쓰레기.
뒤 어쩌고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하고요. 어. 또 다른 분, 다른 분. 루나님? 루나.
일정 확률로 받은 공격을 상대방에게 돌려주며 공격받을 시 상대를 뒤로 넉백시킵니다.
음. 또, 또 마지막 한 분 누구였지?
저 공격 시에 공격 시에 delay 매우 낮습니다.
눈꽃님, 눈꽃님.
단 당신의 데미지는 일부터 사로 일정해집니다.
어.
에스는
쓰레기네요, 저희 팀 어떻게 해요?
아, 나 능력자 할 때마다 왜 쓰레기만 걸리지?
근데,
근데 왜
근데 이거 뭐지? 소환하는 게 딴 거 뭐 필요 없는 거예요. 뭐 아무것도 안 뜨는데.
아, 진짜요? 그럼 없는 거 아닌가요?
눈으로 해야 되지 않나?
그럼 철개도 필요 없어요, 다?
한번 해보세요.
어, 음, 음, 철개가 없어요.
내 등, 어? 아, 벌써 죽으셨네. 어떻게 하셨죠?
<laughs>
글래디 에디터.
글래디 에, 에디터.
아, 이건 어떻게 쓰지, 내 거는?
저도 그걸 몰라요. 소환하는 방법을 몰라.
쿨타임인데, 이거.
네, 쿨 타임 그냥 구십 초만 적혀 있던데.
어?
어, 전 삼십 초요.
어, 아.
아, 진짜 여기, 아, 그래도 먹을 걱정은 없겠다.
배고프면 돼지 소환하고.
<laughs>
좋아.
네, 나무 이십구.
저는 능력 좋은 것 같거든요. 이십 개 바로 캐시고, 여기 있는, 여기 오리 있잖아요. 닭, 닭.
네네.
닭들 좀 잡다가 바로 땅굴로 들어가죠, 저희.
네.
어, 사과.
왜 미소님은 안 알려주세요? 뭐,
저는 글래디 에디터예요.
그게 뭐예요?
일 대일.
아,
어, 그 사람과 저가 감옥으로 갑니다.
음, 물귀신?
그런 거.
아, 일 대일로 붙는 거.
예, 그리고 저는 버프를 받고요. 그 사람은 디버프를 받습니다.
아,
주변에 닭이
버섯도 캐가야겠다.
닭 없어요?
안 보이는데요?
여기 물가 쪽에.
저희 죽순도 캐야 되는 거 아시죠? 인챈트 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어머, 능력이, 능력이 무엇이길래 계속 죽으시나?
마우스 소리가,
됐다.
엥?
좋아. 여러분들 다 고기 캐셨어요? 더 닭인가? 어, 닭이다, 닭. 동식이.
저요, 고기가, 오리가 안 죽어요.
네. 오리가 안 죽는다고요?
저도 안 죽어. 아, 이제 죽었어요. 드디어. 한 스무 대 넘게 때렸는데.
삼성님 이상해. 계속 죽어.
저희한테 좋은 거예요.
<laughs>
어? 아,
저희 여러분 여길로 모이세요. 저 여기, 여기.
어디, 어,
엑스 마이너스 이백칠, 제트 삼백십사.
어.
자, 여기, 여기, 저 여기 보이죠, 여기.
아, 됐다, 됐다.
자, 저희는 여기서 땅 파죠. 좀만 더 가서. 어, 초반 무적. 아, 배고프네, 벌써?
저도요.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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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벌써부터 맞기 시작한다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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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사과다, 사과. 돼지족 소환 못해요, 돼지 지금?
어, 잠시만요. 다시 써봐야겠다.
저 여기 팔게요, 여기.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안 보여가지고.
철을 구워야 되나, 철?
근데 원래 능력에 이런 거 필요한 거 안 적혔으면 원래 철로 하는 게 맞긴 한데.
철로 하는 건가? 아, 석탄이다.
나무, 돌, 돌. 돌 세 개만 캐고 바로 돌곡괭이로 바꿔야 돼요.
누가 이렇게 아프지?
그리고 나무 곡괭이로 바꿔.
배고파요.
<laughs> 기다려봐요.
어, 어.
어, 저, 저한테 맞으셨죠?
철만 캐면, 엄마야.
몰라요. 맞았어요.
엄마, 엄마, 엄마.
글래디 에디터는 자르반 궁이랑 똑같아요.
음, 돌곡괭이 있어요.
좋아. 저희는 두 시간 동안이니까 자, 이 레벨업 많이 해야 돼요. 두 시간이면 레벨 삼십 찍을 수 있지 않나? 어, 철, 철, 철. 좋아, 철 나왔으니까 이제. 어, 뭐야, 하나밖에 없어. 거지 같아.
저 철 하나만요. 한번 해봐야지.
어, 귓속말로 스포하신 분 하지 마십시오. 어, 또 철, 철. 어, 석탄까지 있네. 나이스. 바로, 바로 녹여. 좋아. 무슨 능력이시길래? 아,
리겐하면 더 좋지 않아요? 우리.
능력이 뭐죠?
어, 일자로 쭉 안 파요?
일자로 파고 있어요. 여기 그거예요.
어,
일단 들어보죠.
음,
좀비?
죽는 거 맞잖아! 죽어!
<laughs>
또 죽어.
죽는 거 맞습니다, 저건. 저희가 가볍게 이기겠네요. 어두운 곳 가보세요. 에코님 스티커 열 개로 백사십이 번째 서포터가 되신 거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것도 만들고. 잠깐만요. 진짜 버그인가? 진짜 버그인가요?
보이신 것 같은데.
어떤 버그지? 음, 그럼 다시 해야 되나? 어, 좌표도 나오구나.
저거 자기 좌표만 맞게 나올걸요? 아닌가?
음, 잠깐만요.
다른 데,
이거 한번 써볼게요. 저한테 한번, 아니다. 아직 쓰면 안 돼. 아, 어두워도 피 다나요? 그럼 저희 뭐 주고 시작해요.
어, 철이다.
가시님 외부들 한 개로 팬클럽까지 감사 감사 아이아이 감사합니다. 어, 뭐 줄 거죠? 뭐 주실 건가요? 저희, 아, 잠깐만요. 전화가 왔네요.
보세요?
네네.
네, 어떤 거 주실 거죠?
지금 저 밤돼도 죽고 있거든요. 이게 좀비입니까, 이게? 아, 아.
그게 자기 운이죠.
네. 네, 딜하죠, 딜. 니겜 딜해요.
자기가 안 좋은 거 걸리는 것도 운이니까.
네. 다음에 한번, 예, 예.
어떤 거 뭐 저희 그거 주세요.
뭐요?
인챈트병.
뭐요? 경험치 그거요?
네.
몇 개, 몇 개?
어, 저희가 저희가 지금 다섯 명이니까 저까지 총 열다섯 개 주십시오. 한 사람당 세 개씩. 저희 팀 지금 쩔거든요, 능력. 근데 님 때문에 그렇게 저희가 초기화 되는 건 어이가 없지 않나요?
아니, 저도 솔직히 저만 빼고 다 사기거든요?
아, 근데 그게 운이죠, 자기 운.
근데 진행해야 되는데 진행을 못하니까 제가.
그게 자기 운이죠.
열 개 하죠, 열 개.
아, 열 개요?
네, 열 개.
이오십?
네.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아니, 빨리 하셔야 돼, 빨리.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아, 그럴까요? 근데 이거 잠깐만요. 브이에이 스톱 할게요, 일단.
네네.
모두 설정이 초기화 되고요. 일단 시작할게요.
바로 그냥 움직이면서 능력 골라요.
그러죠. 템 다 없어지지 않나요?
아, 맞다. 템 다 뿌려놔요. 템 뿌려놔.
템 빨리 뿌려요!
템 뿌려놔요, 앞에. 됐다. 지금 피 안 단다. 그래, 원래 이렇게 됐어야 돼.
템 다, 템 다 뿌리라. 템 다 뿌려요! 빨리!
미소님.
네네네.
이제 바로 시작하는 거죠, 다시.
네, 저희 템 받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제 통화 끄죠, 이제.
네. 자, 봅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자, 여러분들 능력 다시 받게 됐고요. 한번 뭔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바라보는 곳에 빠른 속도로 화살 열여섯 발을 내꽂습니다. 버립니다. 과연! 화살이 맞은 플레이어는 공중으로 뜹니다. 추가타 가능. 이게 뭐지?
어,
어!
어, 어, 어.
이번에 뭔가 더 좋은 능력이 생긴 것 같죠? 엘코님한테 열 개로 팬클럽까지 감사, 감사, 예, 감사합니다.
어.
미소 능력, 중력 화살.
이거 이제 템 먹어도 돼요?
아니요? 아직 안 돼요. 다시 이 좌표로 와야 돼요. 템 다시 뿌려요, 여러분들 다.
오,
여러분들 템 다 뿌렸죠?
네.
네.
언제 시작되지? 빨리!
와, 없어질 것 같아.
빨리 빨리 빨리! 됐다! 시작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한 명 더.
이거 없어지면 안 돼. 내 템.
있다.
안 돼. 빨리 달려요!
어,
어, 화살 줬어, 화살! 달려, 달려, 우리 팀! 좋아, 좀비 타는 거 저거 먹고요. 빨리. 좋아, 좀비가 화살 주고 갔어. 뛰어야 돼요. 어, 또 있어, 또. 어, 동식이. 한번 뛰어봐, 동식아!
길이, 길이, 길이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날라가! 어, 안, 왜 안 날라가?
저희 따라, 아, 미소님 따라가면 되지 않나?
길, 여기요.
어, 뭐야, 나 어디 갔어? 나 왜 마크, 여기 가졌니?
여기 아니에요? 저쪽 뒤에, 미소님 뒤쪽에 있는.
아, 아니요.
여기, 어디로 가야 돼요?
저 지금 못 찾고 있는데?
이쪽이요.
엑스 이백 몇.
제트 이백 몇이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다! 저기 돌이요!
응?
저기 돌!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요, 저 이거 뜨는 거 맞나요? 요? 안손님? 아니구나, 마블띵 스킨님.
네?
네.
저, 저한테 한 대 맞아보세요, 활.
어, 엔더맨 소리. 엄마, 엄마, 엄마! 깜짝아.
저기요?
어디 계세요? 안 보여서.
어, 뭐야.
죽순 좀 잠깐 저기 앞에 있어서 캐볼게요.
자, 제 템 먹으면 안 돼요. 길 가다 먹으신 분 없나? 내 템.
아, 어느 쪽인지 길을 모르겠.
어머, 여기.
맨 오른쪽에 제 템 있어요. 먹으면 안 돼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좌표 좀 불러주세요.
아, 있다.
엑스 마이너스 이백, 와이, 아, 제트 백구십삼이요.
오십삼?
사람들 누구지?
어느 쪽으로 가야 되나?
어, 여기가 익스트림이구나.
아, 저기 있다.
좋아.
아, 내 템 없어지겠다.
X 몇이에요?
Redstone 같은 거 캐세요. 레벨업 해야 되니까. 나는 십이에서 팔지.
어, 여기는 다 삼성님이랑 밖에 없는데.
똑같은 곳에서 파는 거 아니겠죠, 설마? 항문제님 매부단 한 개로 팬클럽까지 감사, 감사, 예, 감사합니다.
저희 인챈트병 한 명한테 몰아주죠.
아, 저 좌표 스카이프에 좀 써주시면 안 돼요?
써주실 분?
네.
못 찾아가겠어.
네. 여러분, 이게 그게 아니라 그런 거 걸린 것도 자기 운이에요. 하필이면 백 개 중에서 자기가 버그 있는 게 걸린 것도 자기 운입니다. 어쩔 수 없죠.
저 일단 죽순 좀 캐서 갈게요.
네.
어, 제 아이템 먹어주세요.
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아까 그 칸 바로 옆에 있어요.
아, 맞다. 여러분들 능력이 어떻게 되죠, 지금?
저 S랭크 나왔어요.
어, 뭐죠?
저도요.
뭐죠?
저기 뭐였지?
저는 포세이돈이요.
어, 어떤 거죠, 그 능력?
바라보는 곳에 거대한 어항을 만들어 가둡니다. 물에서 저는 숨을 쉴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가두고.
오. 오, 또 다른 분?
저는 불사조요.
오, 불사조요? 절대 안 죽어요?
오.
한번 다시 태어날 수 있어요.
오, 자살하면 되겠다.
<laughs>
또, 또, 또.
잠시만요. 폭파범?
어, 누가 폭파범이에요?
저 수빈이요.
아, 진짜요? 어, 어떤 능력이에요, 그거?
철개 오른쪽 클릭 시 이십 초 동안 주변에 있는 플레이더, 플레이어들을 폭발시킵니다.
오!
아, 좋은 거죠?
좋은 거 아닌가요?
아, 이거 한 번도 안 써봐서.
우리 팀 좋은 거 다 걸렸어. 저도 S 능력이거든요? 근데 팀킬까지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같은 팀을 최대한 멀리 있어야겠다. 오. 저는 공중에 띄워지거든요, 화살, 활 맞은 사람이.
저 밖에서 닭 좀 잡고 갈게요. <laughs>
네.
네.
아, 맞다. 이제 먹을 게 없어졌다.
엄청 많아요, 지금 닭이.
음.
좋아요. 그거 많이 구해 오셔야겠다, 그거. 깃털.
네.
어, 물 색깔 이쁘다. 오. 아, 우리 이거 시간 언제까지 캐는지. 아, 맞다. 아홉 시까지 캐기로 했지.
아홉 시요. <clears throat>
이 어쩌고님 별풍선 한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 감사 아이아이 감사합니다. 핵전쟁 할 때 그분들 아닙니다.
저희 능력 다 완전 개사기. 어, 뭐야, 왜 안 파져 땅이. 뭐야! 서버 렉인가? 좋아. 리퍼님 스티커 한 개로 백사십삼 번째 서포터가 되신 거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방제 생방이라 써있나? 써있군. 화면 밝아요? 이거 그것 때문에 그런가? Shader? 능력 설명. 화살에 맞은 플레이어는 공중으로 뜹니다. 좋아.
저 좌표
가신님 별풍선 일곱 개 감사합니다.
네.
제대로 왔는데 없어요.
저도, 저도 안, 안 맞아.
그, 절벽이 있는데요.
X 마이너스 이백. 네, 절벽인데?
삼성님,
구멍이 없지?
절벽 맞는데? 절벽.
어, 저도 지금 X 마이너스 이백일에 Z 백팔십 왔는데 구멍이 없어요.
이거 파신, 파신 좌표로 불러드린 것 같은데?
음,
올라가서 다시 불러드릴게요.
오, 용암. 여러분 앞에 용암이에요. 조심하세요.
드릴게요.
잠깐, 너무 밝은가? 화면이? 나도 너무 밝은 것 같아. 제일 어두운데?
어, 잠깐만요. 어, 됐다. 이제 좀 어두워졌다. 좋아.
저 왔어요.
됐다.
고.
어, 미소님 바로 옆에 계신다.
어, 이거 바로, 바로 옆에예요?
네, 그 뒤에, 뒤에 보세요, 한번.
잠깐만요. 이것만 캐고.
어, 여기 애기닭 있다.
오. 됐다, 됐다. 어디, 어디?
<clears throat>
어, 석탄, 석탄.
여기요.
잠깐만요. 석탄만 캐고 갈게요. 저희 레벨업이 중요해서.
네.